안녕하십니까. 90초 뉴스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부분을 알려드릴 거냐면 바 차트를 이용해서 지금 현재 그러면 과연 장이 열렸을 때 100% 뜨는 100%, 100%, 100% 뜰 종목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걸 알기 위해서 bar chart 여기 사이트 보이시죠? 이 bar chart를 이용해서 트렌드를 알 수 있습니다. 이 옵션이 주식의 어떤 미래 가치에 대해서 미리 선반영하는 거기 때문에, 자, 이 옵션 누르시면, 옵션 누르시고 stock 누르시면 쭉 뜹니다. 쭉 이렇게 많은 가장 지금 현재 인기 있고 요 볼륨가, volatility, implied volatility 말 그대로 변동성이 큰 거, 쉽게 말하면 인기 있는 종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인기 있는. 그러면 가장 트렌드가 있고 인기 있는 종목이 뭐냐? Implied volatility 말 그대로 이게 변동성을 측정하는 개념인데요. 이게 보면 400% 얘가 지금 가장 인기가 있다는 겁니다. 가장 인기가. 왜 그러냐면 이 400%나 말 그대로 변동성이 생겼는데도 사람들이 프리미엄을 지급하고 콜을 부른다는 거는 주가가 100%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아니면 뭐 기관이 들어왔든지 어떤 큰 자금 세력들이 들어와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금액이 클수록 좋습니다. 그냥 대충 한 200 이상 넘으면 아주 인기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게 한국 시장에도 영향을 미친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선은 이 변동성을 누르니까 417 AMC죠. AMC 같은 경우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미리 번역을 해놨습니다. 한번 폭등을 했죠. 19까지 갔다가 폭등을 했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. 자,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Wall Street Bets 그네들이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. 제가 그 영상에서도 제가 분명히 남겨놨습니다. 이 회사도 뜬다. 그리고 폭등을 했죠. 어떤 회사냐면 여기 보면 말 그대로 그냥 엔터테인먼트 회사입니다. 엔터테인먼트. 근데 Wall Street Bets 이네들이 그래도 저평가가 됐다고 해서 이제 한번 찍는 바람에 폭등을 한 거죠. 게임스톱처럼. 지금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기술적 반등이 한 번 더 나올 시간이죠. 자, 거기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에 생각하고 있냐. 지금 가격이 7.8이죠. 7.8인데 이 사람들이 콜을 부른다. 스트라이크 행사 가격이 이렇다. AMC. 어떤 사람은 40에 행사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볼륨, 볼륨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 그대로 투자를 해놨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보면 다 콜을 말 그대로 사겠다는 의사를 표출한 거니까 이 전부 다 AMC입니다. 전부 다 AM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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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MC. 그러면 이 옵션 만기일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Expire 여기 보면은 Expiration 보면은 21년 2월 19일, 2월 19일 날까지 얘들이 가격이 얼마가 될 거라고 이렇게 예측을 해 놓은 거죠. 그럼 AMC는 최소 지금 7.8이지만은 뭐 대충 봐도 18은 넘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18은. 그럼 18은 뭘까요? 말 그대로 대충 봐도 전고점을 뚫는다. 에 베팅을 해놓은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. 자, 당연히 그런 것도 아니겠지만 AMC를 쭉 보시면 valuation이 이렇게 변동성이 이렇게 큰데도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해놨습니다. 콜 옵션. 지금 이제 7.8인데 그럼 이 전체 값을 보려면 downloading을 하면 되겠죠. 근데 유료입니다. 유료, 유료. 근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되더라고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거 긁으면 됩니다. 긁어서 수작업으로 하면은 평균값이 나오겠죠. 그럼 평균값이 얼마다고 해서 아, 이 정도는 무조건 뜨겠구나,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. 이해되시나요? 쉬운 예로 GMC를 한번 볼까요? GMC. 아, GMC는 없구나. 안 보이는구나. 반대로 이제 풋옵션에 걸려있는 것들이 있는데, 우선 바 차트를 이용해서 트렌드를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이렇게 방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이거는 초보자분들을 위한 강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방금 지금 이 부분, 지금 알려드린 부분은 그렇습니다. 알려드린 부분은.